안녕하십니까. 리서치센터의 김홍식입니다. 삼월 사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일증시 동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산분석실 최영원입니다. 지난 금요일 증시 동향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주요 증시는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기대감에 전반적으로 상승하였습니다. 중국은 일 점 팔공 퍼센트 상승하며 주요국 증시 중 상승폭이 가장 컸습니다. 일본은 일 점 공이 퍼센트, 미국 다우는 영 점 사삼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팔삼 퍼센트 상승하였고 유럽 스톡스는 영 점 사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반면 한국 코스피는 일 점 칠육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이 점 칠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더블유티아이와 브렌트는 미국 경제지표 부진으로 인해 각각 이 점 육이 퍼센트, 이 점 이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금요일 미중 무역 협상 타결이 임박했다는 소식과 중국 A주 엠에스시아이 편입 등의 호재로 중국 증시는 큰 폭 상승하였습니다. 일본 니케이는 글로벌 경기 우려 완화와 엔화 약세에 힘입어 일 퍼센트 넘게 상승 마감하였고, 미국과 유럽 증시는 미국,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기대감으로 일제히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반면 코스피와 코스닥은 북미 정상회담에서 오찬과 서명식이 취소됐다는 소식 후 가파르게 급락하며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오늘 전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자료가 저희 엄청 많아서요. 전략 파트에서 십 분, 저희가 글로벌리스 십 분, 기업 분석에 십 분씩 할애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전략 파트에서 너무 많이 오래 하시면 안 됩니다. 삼 분 미만으로 해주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주식 전략 담당하는 이재만입니다. 오늘부터 그 월간 자료는 새롭게 개편돼서 발간이 됐고요. 자료의 제목은 전체 타이틀은 까마귀 전략이라는 제목을 갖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북유럽의 지혜의 신이 그 오딘이라는 신이 있었고, 그 오딘이라는 신을 옆에서 도왔던 게 까마귀들이기 때문에 그 의미를 갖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시장에 대한 생각은 미국하고 한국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정리를 먼저 했고요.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어, 전반적으로 흔히 얘기하는 무역 협상에 대한 진전적인 기대는 좀 어느 정도 가지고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미국 증시 자체가 어, 금리가 많이 못 오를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valuation의 재평가라는 부분을 조금 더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 금리 자체가 어, 십 년물 국채금리 기준으로 해서 이 퍼센트대 후반대에서 삼 퍼센트대 초반대가 형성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적정의 피이알은 열아홉 배 정도로 계산이 되게 됩니다. 현재 피이알이 십육 점 팔 배이기 때문에 피이알의 팽창 가능성은 어느 정도 남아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는 조금 이익 증가율이 높아졌지만 피이알이 조금 역사적으로 좀 낮게 형성이 돼 있는 미국 증시 안에서는 대표적으로 운송이라든가 보험업종이 여기에 속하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미국의 무역 협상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좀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경기 부양을 위해서 투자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민간 중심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자를 주도하고 있는 쪽이 미국 증시의 중장기적인 주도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 다 아이티 소프트웨어 기업이라든가 특히 미국은 소재 기업들 이런 쪽들이 여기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 증시 쪽으로 좀 넘어와서 살펴보시게 되면 국내 증시는 전반적으로 단기적으로 좀 생각을 했을 때 주가와 이익 간의 괴리가 굉장히 크게 벌어져 있어서 이 이격 축소 과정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흔히 얘기하는 이천이백 대략적으로 오십 포인트를 중심으로 해서 그게 지수의 저항선이 될 가능성이 단기적으로는 높고요. 좀 변동성이 확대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현재 시장 자체가 유동성 국면이기 때문에 어 지금 페드라든가 인민은행뿐만 아니라 이씨비하고 비오제이 또 아, 역시도 최근에 유동성 공급 정책에 대해서 언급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동성의 팽창 가능성과 미국처럼 피이알의 흔히 얘기하는 재평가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피이알의 상승 여력은 한국은 한 칠 퍼센트 정도 두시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좀 엠에스시아이 지수 내 중국 편입 이슈로 인해서 한국의 비중이 좀 줄어들지 않겠냐, 외국인의 이탈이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외국인은 편입 비중에 대한 변화보다는 글로벌 경기에 대한 변화에 훨씬 더 신흥국 주식시장을 사느냐 파느냐를 결정하는 문제에 좀 있다라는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쪽이 생각하기에는 이 분기 초 정도가 전반적으로 글로벌 경기 선행지수들이 대부분 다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시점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선행지수장의 역할론을 좀 생각을 해보게 되면 외국인의 이탈 가능성도 그렇게 추후적으로는 강도 높게 진행되진 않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업종을 보실 때는 우선 위안화 절상 국면에서 강세를 보였던 업종들에 좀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고, 위안화 절상 국면에서는 중국하고 수출 경합도가 높은 업종들이 최근에는 다 강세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이티와 화학과 철강과 같은 소재 섹터가 여기에 속하게 됩니다. 계절적인 특징을 좀 이용을 하시게 되면 배당주가 삼월에는 굉장히 강세를 보인다는 특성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멘텀의 변화를 좀 이용하시면 자본의 효율성이 낮고, 그리고 기업들의 이제 최대 주주 지분율이 상대적으로 좀 낮아서 어, 지부, 아, 주주들의 자본 요구, 아, 효율성 개선 요구가 강해질 수 있는 기업들도 관심 가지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료는 테이블을 좀 참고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중국도 발표하실 거죠? 예, 짧게 해주세요.
네, 그 삼월 전략자료의 중국 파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월달 중국 증시는 그 유동성 지표 그리고 외국인 수급 때문에 강한 반등을 했다고 보고요. 삼월 달에는 뭐 어떤 이 반등 자체는 조금 속도 조절에 들어갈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쨌건 엠에스시아이 측이 이번에 좀 과감하게 결정을 해서, 어, 내년까지 반영할 그, 어, 중형주까지 이제 편입을 해서요. 어, 이번 십일월 달까지 세 번의 rebalancing 끝나게 되면은 A주 대형주는 이백오십삼 개, 중형주는 백육십팔 개, 총, 총 사백이십일 개 종목에 시가총액 이십 퍼센트씩 반영해서 편입되게 됩니다. 어, 이천십구 년 신규 유입 자금 같은 경우는 어, 중국 A주 시장이 최대한 팔백이십삼억 달러 정도, 한국은 이제 백오십삼억 달러 기계적으로 유출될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 작년에 중국이 패시브성 자금들이 해당 시기에 어, 유입됐던 게 한 대략 한 십일 점 오 퍼센트 정도였기 때문에 그걸 반영해서 보면은 패시브는 이제 rebalancing 구간에 구십사억, 패시, 어, 그리고 국내는 한 십팔억 정도, 어, 유출될 것으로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A주 시장에 이제 연평균 한 삼백에서 육백억 달러씩 계속 올라갈 것 같고요. 현재 한 칠 퍼센트 정도 외국인 비중이 십 년 내에 이십 퍼센트대까지 올라갈 거라고 좀 보고는 있습니다. 한편 이제 외국인 증시, 외국인 수급 좋아지면서 이제 내부적으로도, 아, 로컬 기관들이 어, 이천십사 년에 유동성 장세에 대한 기대치는 좀 높아지고는 있습니다. 다만 여러 가지를 저희가 봤을 때 삼월 A주 시장의 상승 속도는 속도 조절을 좀 저희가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경기나 실적 바닥확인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사월 전까지는 아직 뚜렷하게 경기 실적 우려가 해소되지 않을 걸로 좀 보고 있어서, 어, 전인대를 개-, 전인대가 개막을 합니다만 전반적으로 정책 좀 반영이 됐고 그래서 삼월하고 사월 달은 실적 경기 우려로 인해서 약간 속도 조절이 있을 걸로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다섯 가지 정도 삼월 달 중국 관련해서 좀 아이디어 드립니다. 일단 삼, 사월 달 A주 시장이나, 어, A주 시장으로 들어가는 외국인 수급에 대해서 뭐 지나친 낙관론을 좀 저희가 경계를 하고요. 반대로 말하면 국내의 A주 편입 관련 우려도, 어, 지나친 비관론도 할 필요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단기적으로 위안화 강세 가능성을 좀 베팅할 필요 있을 것 같고요. 또 일 분기 중국 인프라 투자에 강한 반등 주목하면서 관련 소재라든지 value chain 긍정적으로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경제 코멘트 글로벌 어셋 라운지 발표하실 거죠?
네, 어, <clears throat> 이티에프하고 자산 배분 전략 담당하는 김은길입니다. 어, 삼월 글로벌 자산 배분 전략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금융시장에 보면은 그 닥터 코퍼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 닥터 코퍼라고 해서 구리 박사. 어, 경기에, 경기 변동에 민감한 원자재, 뭐 구리라든지 니켈 같은 이런 원자재가 뭐 주식시장에 다소 선행한다, 뭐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이제 어, 주식 투자에 참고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지만은, 뭐 엄밀히 말한다면은 그 계량적으로 그 선행성이 확인된 것은 아니지만은 최소한 뭐 주식과 이러한 이제 그 비철금속이 어, 동행성을 보이는 것은 특징은 뭐 사실 확인되고 있습니다. 금년 들어서 이러한 원자재 가격이라든지 그리고 또 다른 위험자산 하이 일드 가격이 굉장히 이제 호조를 보이고 있다. 그런 점에서는 글로벌 리스크가 안정되면서 우리가 이제 위험자산 비중을 높여도 되는 뭐 그런 환경이 아닌가라고 지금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미 연준이 뭐 금리 인상의 속도를 조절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이슈였던 그 중국과의 무역 분쟁이 최근에 뭐 긍정적인 그 낙관적인 그런 모습 보이고 있다는 점, 이런 점 때문에 어, 삼월 글로벌 시장에서도 여전히 어, 최근 일, 이 개, 일, 이 개월 그랬던 것처럼 여전히 위험 자산의 비중을 다소 높게 가져가는 그런 전략이 유효하지 않겠는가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전체적으로 주식의 비중을 높게 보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신흥국의 비중을 조금 더 높게 가져가는 이런 전략을 유지를 하고 있고, 어, 채권에서는 국채도 좋지만은, 어, 단기적으로는 하이 일드 그리고 뭐 크레딧 이런 쪽의 비중을 높이는 이런 전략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국채에서는 선진국보다는 신흥국의 비중을 다소 높이는 이런 전략을 통해서 삼월 한 달 동안에는 어, 높은 수익성을 회복하는 뭐 그런 전략이 어, 유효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그 금년 들어서 저희 쪽에서 제시하고 있는 포트폴리오의 성과를 본다면은 어, 일월달, 이월달 누적을 해가지고 현재 금년 어, 연초 대비 약 사 점 사 퍼센트의 뭐 수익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식과 뭐 채권, 크레딧, 원자재에서 고르게 어, 수익을 얻고 있다는 점, 이런 긍정적인 움직임이 어, 삼월까지도 이어가서 뭐 이제 누적 오 퍼센트 이상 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quant, 예, 저희 롱 숏 자료가 나왔는데요. 예, 같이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국 A주 관련해서 이 오전 아니 그 전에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일단 요거는 이제 패스를 하고요. 짧게 말씀드리면 일단 저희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 어, 오월 말 기준에 한 이 점 칠조 원 외국인들 순매, 순매도 예상이 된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팔월 말 이조 원, 십일월 말 칠천억 정도인데요. 어, 사실 근데 이제 risk on 무드였던 일월 달에만 외인들이 사조 원 샀고 이월 달에 이제 일조 원 샀는데, 예, 큰 이슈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큰 어, 임팩트 없다라고 보고 있고, 이 회귀 분석을, 어, 외국인들 수급하고, 어, 코스피 수익률 회귀 분석을 해본 결과 한 십사조, 한 삼 개월 동안 한 십사조 원은 팔아야, 어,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임팩트가 적다라는 측면을 보고 있고요. 어, 일단은 지금, 어, 근데 저희가 좀 시사하는 바는 지금 알파 종목군들은 사실 이제 지수 상승세가 좀 완화되면서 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고, 반면에 이제 고배당 종목군들은 지수 대비해서 그 방어력이 상당히 좀 높아졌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좀 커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계속 고배당 팩터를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고요. 이런 측면에서 그, 어, 자세한 내용은 어, 본문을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채권 코멘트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채권 담당하는 이미선입니다. 어, 이월 금통위에서는 삼 개월 연속으로 기준금리를 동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월 대비 한국은행 스탠스는 좀 매파로 기울어져 있었는데요. 국내 경제가 수출 둔화에도 불구하고 소비의 완만한 증가로 인해서 잠재 성장률에 부합한다라는 평가를 했습니다. 최근에 심리지표가 반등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어, 금통위의 매파에게 다소 힘을 실어줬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중국의 적극적인 재정 확대, 그다음에 주요국들의 경기 부양책 기대, 이런 글로벌 주가 상승들이 심리지표에도 영향을 줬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일월 산업생산에서는 생산, 소비, 투자가 전월 대비 모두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쨌든 추세를 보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데 일단 지금 정부에서는 민간 성장 동력이 우리 경제가 약할 약함에도 불구하고, 어, 정부의 재정정책이 적극적으로 지금 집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분기에 경제지표가 어느 정도 방어될 가능성이 있고 이런 부분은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를 다소 낮추는 요인이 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국고 삼 년의 어떤 금리 하단은 일 점 칠오에서 팔오로, 팔공으로 다소 높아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국고 삼 년은 일 점 팔공에서 팔오 수준에서 움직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글로벌 리서치 쪽 자료 케링하고 그 다음에 예, splunk, 예, 제가 발음이 어렵네요. 예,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리서치팀 유승훈입니다. 케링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케링은 구찌, 생로랑, 보테가, 발렌시아가 등 인기 명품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는 글로벌 대표 명품 그룹입니다. 어, 핵심은 구찌라는 브랜드인데요. 그 전사 영업비 중에 칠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브랜드로서 이천십칠 년도에는 사십이 퍼센트라는 매출 증가의 높은 기저에도 이천십팔 년 삼십삼 퍼센트 성장했고요. 영업이익은 십칠 년, 십팔 년 각각 육십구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증가한 브랜드입니다. 어, 구찌의 외형과 영업이익은 여전히 높은 성장세를 지속할 전망인데 핵심 시장인 중국에서의 실적 기회 확대와 주요 구매층인 젊은 층의 타겟팅을 한 온라인 판매 전략 효과, 브랜드 가치 승-, 상승과 초고가 라인업의 확대로 에이에스피 상승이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 케링 전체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각각 십사 퍼센트씩 증가할 예-, 전망입니다. 어, 브랜드 가치 상승으로 어, 이천십팔 년 매장 스퀘어미터당 매출액은 이천십오 년 대비 두 배 상승한 사만 유로를 상회했고, 어, 트래픽 증가와 함께 구찌 상, 가치 상승으로 에이에스피 상승과 수익성이 계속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십구 년 구찌의 영업이익률은 사십 퍼센트, 케링의 전체 영업이익은 사십, 삼십 퍼센트를 넘을 것으로 전망되고, 어, 현재 피, 피로 십팔 점 오 배 거래 중인데 글로벌 명품 기업 평균 이십이 배까지는 상승 잠재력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리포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splunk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도체 담당하는 김경민입니다. 이제 스플렁크라는 기업인데요. 이 회사는 이제 빅데이터를 분석해주는 회사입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고요. 이제 이 회사의 특징은 그 엑셀로 나이스하게 정리가 안 된 비정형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을 해서 특정 패턴을 찾아줍니다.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 영수증 몇 년치를 분석한 다음에 이거를 날씨 데이터와 요일 데이터와 결합해서 수요일에 비가 내리면 아메리카노는 치즈케이크와 같이 잘 팔린다. 이런 식으로 패턴을 찾아주는 기업입니다. 어, 스플렁크의 파트너는 아마존이나 시스코 같은 그런 클라우드 회사들이고요. 사 분기 실적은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 분기는 이제 회계 기준 변경 영향은 있지만 이제 컨센서스에 부합을 했고요. 이 회사의 특징은 미국에만 서비스하는 것이 아니라 globally 기-, 고객사가 확대되고 있는데 스위스의 피파, 그리고 덴마크의 레고, 일본의 오릭스 생명 등이 이번에 신규 고객으로 새로 채용을 했습니다. 어, 이 회사 특징은 말씀드린 것처럼 유럽과 아시아로 고객 포트폴리오가 확장되고 있고요. 아직 해외 고객사 매출 비중이 삼십삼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성장 여력을 갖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매출은 계속 성장하고 캐시 플로우도 성장하는데 영업이익은 아직 흑자와 적자를 넘나들고 있습니다. 마케팅 비용 때문이고요. 다만 비즈니스 모델이 매우 독특하고 다른 기업들보다 거의 십오 년 먼저 이거를 시작했기 때문에 항상 엠 앤 에이 대상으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어, valuation 매력 높은데요. 피에스알 십 배 그리고 피씨에프가 육십육 점 삼 배로 이제 trailing 과거 대비 한 중간값 정도이기 때문에 역시 valuation 매력도 높다. 그래서 빅데이터 분석 기업으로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어서 에스케이머티리얼스 나오신 김에 같이 말씀해 주세요.
예, 에스케이머티리얼즈가 이월 이십팔일에 공시를 했는데요. 자회사 에스케이에어가스가 증설하겠다라고 공시했습니다. 금액은 삼천이백억 정도고요. 어, 금액이 좀 커 보이지만은 이 연결 기준으로 EBITDA 범위 삼천삼백억 안에 들어갑니다. 목적은 captive 고객사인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엠십육 쪽에 이제 질소가스와 그리고 압축 공기를 공급하겠다라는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이 회사는 그 자회사 중심으로 계속 실적이 성장되고 있는데 그 로드맵이 재확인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케이에어가스는 원래 연간 매출이 육백억 정도밖에 안 되던 회사인데요. 지금 이제 에스케이머티리얼즈 밑에 들어간 다음서부터는 연간 매출이 이천억 이상 달성될 가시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일단 올해는 천육백억으로 이미 예전보다 두 배 이상 매출이 나오고 있고요. 또 하나 에스케이머티리얼즈 주가의 긍정적인 점은 원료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팟 가격이 십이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 분기 실적은 지금 시장에서 생각하는 것보다 잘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최근에 미국 소재사들이 엄청나게 valuation이 올라가서 다 이제 이십 배 정도 받고 있는데 에스케이머티는 열두 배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평가 매력도 부각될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스미토모 부동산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아, 예, 건설 담당 채상욱입니다. 그 해외 기업으로 스미토모 부동산을 커버를 했습니다. 어, 스미토모 부동산은 도쿄도 중심으로 이제 상업용 빌딩의 개발 그리고 뭐 임대, 뭐 판매를 하는 기업이고요. 매출은 부동산 임대업이 삼십칠 퍼센트인데 어, 영업이익은 이제 임대가 약 육십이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우리나라 시행사하고 비교를 하자면은 한국 시행사는 어, 대부분 다 분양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다 일으키고 있는데, 스미토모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계속 자산을 매각하지 않고 임대 부동산으로 유지해 가면서 지금 백삼십만 평 넘는 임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최근에 뭐 영업이익률은 십팔 년 들어서 좀 개선되고 있지만 평-, 평균적으로 보시면 이십 퍼센트 정도 오피 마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어, 이 회사가 좋아진 배경에는 <clears throat> 어, 최근 도쿄도 그 도쿄 공실률이 일 점 팔 퍼센트까지 그 역사적 최하단까지 낮아졌고, 이렇게 된 이유는 신규 건설이 좀 없기 때문이고, 신규 건설 하는, 하더라도 이거 상당 부분을 스미토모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향후 이천십구 년, 이십 년에도 신규 준공 면적이 더 적기 때문에 임, 공실률이 다시 재반등할 가능성은 좀 낮아 보이고요. 한 이, 삼 년 정도는 계속해서 어, 좋은 실적 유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일본 부동산 삼 사 중에서는 가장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 지금 뭐 제가 그 위클리라든가 산업자료에 같이 좀 썼는데 작년에, 어, 지난주에 어, 대북주 관련해서 있, 있었기 때문에 좀 멘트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냥, 어, 지난주 업황, 그 건설업종 전반적으로 특히 현대건설이랑 에이치디씨 그리고 현대건설 뭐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했고요. 나머지 대형 건설주는 이 퍼센트 정도 내렸습니다. 그리고 건자재로는 시멘트랑 레미콘이 십 퍼센트 이상 대부분 다 하락을 했고요. 뭐 현대 엘베나 아난티 같은 건 이십 퍼센트 이상 큰 폭으로 하락을 해서 지수 하락을 주도했습니다. 어, 경협 이슈는 아마 계속 있을 겁니다. 특히 뭐 트럼프 재선 전에 이제 더 큰 판으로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단기적으로는 경협주를 투자할 매력은 굉장히 낮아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오늘 산업자료 낸 거 중에서 현상개발에 대해서 좀 코멘트를 달았는데 현상개발은 국내 삼 기 신도시하고 어, 지티엑스 수혜 기업입니다. 근데 이제 경협주라고 그 경협주로 좀 파주나 이런 데 분양 사업이 있기 때문에 경협이라는 거 약간 얹혀져서 육 퍼센트 이상 저는 과도하게 하락했다 이렇게 판단하거든요. 지금 현 정부 부동산 정책이 수도권 인구 분산 그리고 지티엑스로 대표되는 서울로 통근통학 삼십 분 만들겠다 이런 게 정책이기 때문에 이런 정책은 수년간 계속 지속이 될 거고요. 이런 컨셉으로는 에이치디씨 현상개발 계속 건설주 top pick으로 제시하겠고, 어, 매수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업 분석 쪽에서 코스메카 코리아하고 그다음에 소비재 업종 간단하게 코멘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소비 담당하는 박종덕입니다. 먼저 그 북미 정상회담 결렬 때문에 어, 면세점하고 화장품 업체들의 주가는 당분간 조정이 좀 불가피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사드 보복 조치 소멸이 기대가 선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어, 중소형주 주가도 상당히 좋았었는데요. 어, 그래서 어, 이천불부터 이 리더스 코스메틱까지 주가 상당히 어, 커, 상승폭이 컸던 업체들, 그리고 메이저 브랜드 업체들 가운데서는 아모레퍼시픽, 어, 이런 업체들의 주가가 어, 조정이 불가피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방어주로는 엘지생활건강하고 네오팜 같이 어, 이와하고 이와 상관이 별로 없는 종목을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유통업종에서는 호텔신라하고 신세계가 당분간 좀 주가 조정이 예상이 되고요. 방어주로는 지에스리테일이나 현대홈쇼핑 같은 종목을 좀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어, 이들, 이들 업체들의 주가 하락폭이 그렇게까지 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노이 회담이 이게 새옹지마가 돼서 더 빅딜이 나올 가능성이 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어, 호텔신라라든지 신세계, 코스메스, 한국콜마, 연호 같은 펀더멘탈이 뒷받침되는 종목들은 어, 조정폭이 클 때, 클 때 오히려 저점 매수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주간 top pick으로는 지에스리테일하고 네오팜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코스메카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실적이 좋지가 않았는데 어, 일 분기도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제 무엇보다도 큰 문제가 뭐냐 하게 되면 캐파 증설을 어, 그동안 다섯 배 넘게 했었는데 어, 매출 규모는 그만큼 증가하지 못하게 되면서 어, 고정비 부담이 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중립으로 하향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가스공사 듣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영원무역 듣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유틸리티 담당은 유재성입니다. 어, 금요일, 목요일날 가스공사 실적이 나왔고요. 컨센에 부합하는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어, 생각보다 이렇게 오천억 정도까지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좀 부진했던 이유는 어, 어, 얘네가 원래 일회성 이익으로 이제 좀 영업이익 측면에서 추가로 붙어야 되는 게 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덜 붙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영업이익이 덜 나왔고요. 그리고 어, 영업 외단에서는 일회성 비용 한 팔백팔십억 정도가 이제 사이프러스라고 거기 해외 광구에 좀, 어, 수출하던 거 있는데 이게, 어, 수-, 손상으로 잡혔습니다. 그래갖고 별도 순이익이 생각보다 좀 덜 나왔지만, 어, 배당 성향이 잘 나오면서, 어, 유의미한 수준의 배당을 기록을 했습니다. 천삼백육십 원을, 어, 기록을 했고요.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 이십 년까지 증익 추세는 확실합니다. 근데 다만, 어, 증익폭이 올해는 작년보다는 좀 제한적일 거고요. 다만 배당은, 어, 유의미하게 잘 찍힐 것 같습니다. 지금 수준에서 배당 성향, 어, 삼십구 퍼센트 전년 수준 감안하면은, 어, 삼 퍼센트 정도 초반 정도 영업, 어, 배당 수익률 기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알오이 대비해서 피비알이나 피이알 정도는 다 매력적인 수준입니다. 다만 주가가 유가에 동행한다는 점을 감안하면은, 어, 최근 주가도 되게 굉장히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유가 올라오는 것에 비해서 반응도 상당히 낮고요. 추가적으로 특별한 이벤트, 모멘텀이 없는 상황에서 당분간은 주가는 횡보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저희 영원무역 듣고요. 예, 어저께 제약바이오 관련돼서 AACR 학회 관련된 코멘트가 있습니다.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 금요일에 이제 영원무역 사 분기 실적 나왔고요. 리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사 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수준이었는데요. 이 영업이익 그대로 보시면 안 되고 일회성 비용 칠십억 정도 반영된 수준이다. 일회성 비용은 다시 더하면 이제 컨센서스 수준은 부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연간으로 보시면 오이엠 부분 같은 경우에는 로우 싱글 정도 오더 증가하면서 매출 증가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삼 분기까지 누적으로 오더가 미드 싱글 정도 성장했던 것을 반영을 하면 사 분기에는 달러 기준으로 매출 소폭 감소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연간으로 생각보다 오더가 좀 슬로우했던 이유는 크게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선 전방의 소비가 원활하지 않았고요. 우선 두 번째로는 이제 연간 환율조차 이제 우호적인 상황이 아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스캇은 실적이 우호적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연간 원화 매출로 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했습니다.
이제 이천십구 년 sentiment 같은 경우에 좀 부정적으로 이제 좀 돌아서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주요한 이유는 방글라데시 최저임금 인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원무역 전체 생산 인력의 약 칠십 퍼센트가 방글라데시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어, 방글라데시 최저임금이 십팔 년 말에 현재 통화 기준으로 오십일 퍼센트 인상이 됐습니다. 이로 인해서 저희 하나금융투자는 이천십구 년에 노무비 증가율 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가정은 두 가지를 반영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방글라데시 봉제 인력이 기존 평균 임금보다 높은 수준의 대우를 받아왔고, 두 번째, 오 년 전 최저임금이 칠십칠 퍼센트 인상됐을 때 실제적으로 이제 영원무역 노무비에 영향을 미친 수준은 약 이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이것을 감안한, 감안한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연 매출이 만약에 플랫하다라고 가정했을 때 오피 마진에는 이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매출 성장률 십 퍼센트를 가정했을 때는 영 점 육 퍼센트 포인트 정도 이제 오피 마진율 하락폭이 축소될 거다라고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 의견 buy 목표 주가 사 점 육만 원을 유지를 하고요. 지금 동종업체 대비해서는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앞서 말씀드린 최저임금 인상으로 투자 심리가 좀 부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연간 오더는 삼월 중이면 파악이 가능한데요. 이 오더 추이를 파악을 하면서 매수 대응하시기를 권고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저희 제약바이오 업종 AACR 학회 관련된 코멘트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업분석실 박현욱입니다. 삼민정 연구위원 세미나 관계로 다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금요일 A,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삼일까지 개최된 에이씨, AACR 학회 포스터 공, 포스터가 공개되었습니다. 어, 공개된 초록 내용을 근거로 분석하면 국내 기업은 약 이십이 개의 포스터를 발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이 중 주목해야 될 파이, 어, 발표 내용은 한미약품의 벨바라페닙, 그 다음에 하이, 제넥신의 하이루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관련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에 수록되어 있으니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에이에이씨알에서 발표된 내용들은 주로 초기 단계 물질에 관한 것이 많으나 올해 일월 유한양행이 내식 치료제를 기술 이전하는 것 같이 어, 초, 초기 단계 후보 물질도 타겟 신규성과 유효성이 입증된다면 대규모 라이센스가 가능, 라이센스 아웃이 가능합니다. 삼월 말 개최되는 에이에이씨알을 시작으로 오월에서 유월 사이 개최되는 아스코, 유월에 미국 당뇨 학회, 그리고 유럽 류마티스 관절염 학회 등 굵직굵직한 학회들이 계속 될 예정입니다. AACR 학회를 개최를 시작으로 신약 개발 기업들의 모멘텀에 주목할 시점이라고 판단됩니다.
저희가 특별히 봐야 될 기업이 있는 건가요? 아니면 전체적인 제약바이오 업종 전체, 전반적으로 호재라고 보셔야 되는 건가요?
어, 지금 상위, 상위 제약사로는 한미약품, 유한양행이 네 개, 두 개, 그리고 제넥신이 두 개, 엔지캠 생명과학이 세 개 정도 발표를 하는데요. 뭐 이 에이에이씨알에서 발표되는 모든 기업들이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되고요. 그리고 앞으로 학회가 계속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다른 기업들도 계속 모멘텀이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신약 관련된 이슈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추천 종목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금주 하나금융투자 리서치 추천 종목은요. 현대모비스, 금호석유, 신세계인터내셔널, 엘에스산전, 한전기술, 롯데푸드, 세아제강, 리노공업, 케이엠더블유, 동성화인텍, 글로벌 팩스트리, 뉴트리입니다. 예, 이상으로 아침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십시오. 감사합니다.